엄매.
왜? 지우, 맘마? 아니, 맘마래. 메론. 오늘의 후식은 메론입니다. 손. 자, 들고 입에 넣어봐. 엄마가 더 부드러운 부분만 집어놨는데, 아이고, 즙을 짜고 있네. 너무 큰 거 넘어갔냐? 괜찮아? 어머머머머, 괜찮니? 너 덩어리가 그냥 다 넘어갔어? 헉! 씹었어, 지우야? 너 지금 거기서 이게 남은 거야? 괜찮니? 이거 남은 거 먹어봐. 너 그거 덩어리 진짜 한 입에 더 나왔어? 씹고 있는 거야? 맛이 어때, 지우야? 이건 어때, 이거? 씹어야 돼. 오물오물. 오물오물 했어? 그럼 이거 먹어봐, 이거. 자, 손에 엄마가 쥐어줘 볼까? 자, 여기요. 우리 지우 후식이에요. 후식. 아, 응, 아, 아 하는 거야. 그렇게. 별로야? 맛이 꽤나 괜찮을 텐데. 귤이 더 좋은가? 자, 다시. 도리도리 맛이야? 지우가 자꾸 먹는 게 목표였는데 자꾸 먹는 건 힘들어? 아이고, 또 덩어리로 넘어가는구나. 씹어서 넘겨야 돼, 지우야. 너 그거 한 입에 넣으면 안 돼. 씹어, 씹어. 아, 미치겠다. 씹는구나. 씹었어? 괜찮아? 야, 씹어야지, 그걸. 똥꾸야.